아빠, 내, 내가 들고 다녀야 돼.
손 치워야지. 지금은 시환티비 중입니다. 어디 갑니까?
자, 여기 여러분들. 여기 이렇게 많이 피. 자, 여러분들 여기 자전거. 아빠 다 들어줘. 자, 이제 이리 와도 돼.
안녕하세요. 지금은 우리 아들 놀이터에서 노는 모습을 찍고 있어요.
준비. 시작! 아, 내려가면 안 돼. 알파 디세이버.
언젠간 우리 아들이 커서 이걸 볼 수 있겠지. 사랑해, 배시안.
아, 디세이버.
아빠가 못나서 미안하고.
아, 자, 진짜가 시간이다. <laughs> 아, 너무 춥네요.
가자 그러면.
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. 안녕, 효질이 못생겼다 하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그 효질, 효, 그 효질이 티비도 많이 봐주고 이제 지, 이제 내일 제이브라운드 가가지고 내일 누나랑 영상 찍는 거 또 잘 보세요. 안녕.